본 말씀을 통해서 흑암 중에 일어나는 빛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 한파가 몰아치게 되면 추위를 물리치기 위해서 난로를 가동하게 됩니다. 그러면 뭐 히터를 틀자마자 따뜻해지는 건 아니지만 켜놓고 좀 기다리면 따뜻한 공간에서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추위 가운데서 그 추위를, 추위 가운데서 따뜻함이 일어나게 되면 그 추위를 이겨내는 겁니다. 인생의 길에서 앞이 캄캄하고 답도 없고 또 길도 안 보일 때 마치 흑암을 만난 것과 같은 때가 있습니다. 그런 흑암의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이 빛을 일으키면 되는 겁니다. 흑암을 물리칠 만한 빛을 틀어놓으면 지금 당장은 좀 어두워도 조금 지나면 밝게 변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흑암 중에서 빛을 일으킬 수 있는 근원, 무엇을 켜놓, 켜놓아야 되겠는가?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흑암 중에서 빛을 일으키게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캄캄함을 만나게 되었을 때 우리가 먼저 찾아야 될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다시 찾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그냥 무서워하는 것 그 이상으로 그 말씀을 염두에 두며 살아가는 것, 그것을 경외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부모를 어렵게 생각하는 자녀들은 부모님이 하신 그 말씀들을 염두에 두며 생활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자녀들은 자기 뜻대로 행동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섬긴다는 것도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기억을 하고 또 염두에 두고 그 말씀을 즐거운 마음으로 또 순종하는 마음으로 실천해 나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요, 이러한 자들에게 어둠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있지 아니하고 반드시 흑암 중에서라도 빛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일 절을 보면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과 이 계명을 즐거워한다는 것이 같이 가는 건데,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의 본질이 그의 말씀을 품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말로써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 해도 그 말씀을 염두에 두지 못하고 지키지 못하고 즐거워하지 못하면 경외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사람을 무시한다 그러면 그 사람의 하는 말까지도 무시하게 됩니다. 하지만 내가 사랑하거나 존경하는 사람의 말은 뭐 내 입장과는 조금 달라도 수용하는 게 가능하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면 반드시 그 말씀들이 우리 마음에 있어야 되고 준수가 돼야 되고 지켜내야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억지로가 아닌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 계명들을 순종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당사자뿐만 아니라 그 자녀서 자녀 때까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 그랬습니다. 이 절에서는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자의 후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얼핏 보면 이 기복주의를 조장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아니고 삼 절에서 부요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그 의가 영원히 있으리로다. 예수 잘 믿으면 부요와 재물이 있다. 그렇게 결론 내려서 될 게 아니고 결론은 어떻게 내려야 되는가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들은 그 의가 영원히 있을 것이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물질적인 부요와 재물을 허락하시는 것도 하나님께로서 나는 거지만 그것이 우리의 결론이 아니고 물질이 있고 없고 없음이 결론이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여서 그 계명을 즐겨, 즐거워하고 순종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의가 될 것이고 이것은 영원히 있을 거라 그랬습니다. 이 땅에 있는 부요와 재물이라고 하는 것이 영원하지 못하고 다 없어지고 썩어지고 바람 불면 날아갈, 날아갈 것들이라 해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가 순종하고 지켜냈던 그 하나님의 말씀들, 그 계명들은 영원한 우리의 재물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까지 남을 만한 그러한 우리의 재물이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믿는 성도들의 부요인 겁니다.
우리 앞에 캄캄함이 임한 그 흑암을 만날 때, 우리 마음을 어둡게 하는 일이 있을 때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긴급 조치는 하나님의 계명을, 그 말씀을 크게 즐거워하는 겁니다. 그 말씀을 즐거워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고 우리가 만난 흑암은 점차 밝음으로 바뀌어갈 것이라고 하는 것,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빛을 일으킬 줄 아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또 우리가 흑암 중에서 빛을 일으키려면 무엇을 또 켜야 되겠는가? 이 진실과 정직한 마음이 흑암 중에서 빛을 일으킨다 그랬습니다. 왜 그러면 진실과 정직한 마음을 가지고 빛을 나타낼 수 있겠는가? 진실하다는 것과 정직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 빛 되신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직한 마음과 진실한 마음을 품고 나간다는 것은 흑암을 이기고 빛을 가져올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 어둠에 속한 인간의 계략은 결코 하나님을 상대로 이기지 못하고 우리가 정직과 진실함을 가지고 나갈 때 그것이 우리에게 빛이 되고 길이 되는 겁니다. 사 절에서는 정직한 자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어질고 자비하고 의로운 자로다. 정직한 자에게는 흑암 중에서 빛이 일어난다 그랬습니다. 세상은 정직한 자에 대해서 어리석다라고 말합니다. 비웃고 바보 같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뭐라 말씀하시는가? 정직한 자와 진실한 자에게 어리석다라고 말하지 않고 바보라고 말하지 않고 그들이 어둠을 이길 빛을 쏘할 것이요, 그들은 의로운 자요, 자비한 자요, 어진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에야 보이지 아니하는 그런 거짓과 속이는 말이 득세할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런 곳으로 살아가서 안 될 겁니다. 그런 어둠에 속한 일들은 캄캄함에 영원히 묻히고 말 것이지만 정직과 진실은 그 도중에라도 빛이 일어난다 그랬습니다. 그 빛이 일어나서 우리를 그 광명의 길로 인도해 가는 겁니다. 약하고 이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우리 성도들을 빛나게 할 수 있는 그 경쟁력은 이 정직과 진실함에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우리까지 그렇게 할 이유가 없고 우리가 그런 기준을 가질 필요가 없는 겁니다.
거짓의 아비는 마귀라고 했으므로 우리 거짓 아비 마귀에게 속하지 않고 빛 되신 하나님께 속하여서 언제나 정직과 진실함을 무장하고 그런 자들에게는, 정직한 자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빛이 되어서 우리가 큰 어려움을 만나고 캄캄함을 당할 때라도 하나님의 겨-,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고 모든 일에 정직과 진실한 마음으로 담대하며 흑암 중에서라도 빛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기도하겠습니다.